이공이사 고이 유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십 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문제 내신용으로 어, 괜찮은 문제입니다. 체크 잘 하시고요. 갈게요. 그림과는 대서양의 어느 지역에서 시초한 지점 피 원, 피 에잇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고, 나는 가의 각 지점에서 가장 오래된 해저 퇴적물의 연령을 판의 경계로부터 거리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딱 느낌 오죠? 어, 판의 경계로부터 거리에 따라 나이 물어봤네요. 대서양이네요. 뭐 물어볼까 이거? 해령, 발산경계 물어보겠죠. 되겠죠? 바다입니다. 그죠? 마그마 올라와요. 됐죠? 상승기류 올라와서 멀어집니다. 멀어집니다. 이 위에 해령 생기는 거죠. 해령. 여기 열곡이고요. 그죠? 여기 올라온 부분. 여기 그죠? 됐죠? 해령 생깁니다. 여기에. 그죠? 위쪽에. 되겠죠? 멀어질수록 멀어질수록 나이 많죠? 멀어질수록 나이 많죠? 그죠? 될까요? 어, 가장 어린 데가 어, 바로 해령. 되겠죠? 그러면 나 그림 것이다. 나 그림. 바로 그러니까 육, 오, 사, 삼, 이, 일. 점점 거리가 멀어지네요. 육, 그죠? 그러면 육 밑에 어디 있겠다? 여기 판의 경계겠다. 그죠? 그럼 여기겠다. B. 됐죠? 그래서 육, 오, 사, 삼, 이, 일 멀어지죠? 됐죠? 반대편으로 칠, 팔 이렇게 나가죠. 그죠? 어, 칠, 팔 나갑니다. 칠이 오보단 좀 멀어요. 그죠? 되겠죠? 어, 칠이 오보단 좀 멀겠죠? 어, 이렇게. 그런 느낌 좀 가져가시면 되고, 괜찮을까요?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답 음, 볼게요. 자, 답 체크합니다. 답 체크합니다. 갑시다. 가에 위치한 판의 경계는 발산. 그렇죠. 해령 얘기 발산. 맞네요. 이번에 판경계는 B죠. 이게 아니라 B입니다. 어, 틀렸고요. 이번에 피 쓰리. 어, 피쓰리에서 그죠? 평균 속도 물어봤네요. 속도. 그러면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니까, 자, 밑에 시간. 시간이 여기 오십쯤 되겠다. 그죠? 백만 년이네요. 그죠? 그럼 오십 곱하기, 그죠? 백 곱하기 만년 이렇게 되겠죠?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거리 천 킬로미터, 천. 여기 천. 그죠? 그러면 천 킬로미터고요. 그죠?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죠? 됐죠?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죠? 그래야지 센티미터 per 년이 나오겠죠. 그죠? 자, 지울게요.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러면 오분의 십 남는다. 답은 이 센티미터 per 년이 정답이겠죠. 그죠? 오 아니겠죠. 그죠? 어, 틀렸네요. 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사 고이 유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십 번 문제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